안녕하세요. 용인 에스케이 반도체 현장 개발지에서 토지 순둥이 누나 최성기입니다. 오늘은 반도체 개발지 동문 쪽에서 십 분 거리에 있는 백암면 백암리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백암면 백암리는 원삼면 일대에 가까운 곳이 아직 저기 원룸이나 인프라가 좀 부족한데, 여기에 비해서는 백암면 백암리는 원삼면에서 한 열 배 정도 인프라가 갖춰져 있기 때문에 가장 많은 혜택을 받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왜 백암면 백암리가 이렇게 그 혜택을 받느냐면은, 이쪽으로 해서 이게 십칠 번 국도입니다. 십칠 번 국도 양지 아이씨까지 거리가 한 십오 분 거리에 있으며, 여기는 오일장이나 원룸이나 아, 숙박시설이 완벽하게 이 가까운 곳에서는 제일 어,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십칠 번 바로 우쪽에 위쪽에 오만 사백 평 팝앤 호스트 숙박단지 및 어, 휴양시설이 올해부터 착공돼서 이천이십육 년을 완공 목표로 공사 계속 진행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백암 반도체 산단 삼십만 평이나 제일바이오 일반 산업단지는 예정이기 때문에 언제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빨갛게 표시된 곳이 상업지이고, 여기 보면은 바로 일반 주거지입니다. 백암리에서도 백암면 백암리에 여기 이 차선인데 십칠 번 국도의 사이에 있는 이 아래쪽으로 모든 곳이 여기가 일반 주거로 둘러싸여 있고, 어, 이 위쪽으로는 천이 가로막혀 있습니다. 만약에 도시개발로 해서, 어, 일, 일반 일종 주거지로 풀릴 가능성이 가장 높은 곳이기도 하기 때문에 여기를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도로 중간중간에도 원룸이 되어 있고, 모듈러 주택이라고 하죠. 여기 표시, 표시되는데 여기까지도 원룸이 한 일곱, 여덟 번 들어가 있고, 커피숍이나 맛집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새로 신축되는 모듈러 주택 및 원룸이 계속, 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제가 말씀드리는 백암면, 백암리는 여기를 중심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가까운 곳에 상업지가 있고, 이게 모든 일반 주거지고, 여기도 일반 주거지입니다. 여기 십칠 번 국도 밑으로 이쪽에는 천이 가로막혀 있어서 만약 일반 주거지로 풀리게 된다면 일 차집이 아닐까 하고 많은 기대를 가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일반 주거지이기 때문에 상업시나 모든 게 들어가 있고, 이 이 차선 중심으로 이쪽은 생산녹지입니다. 여기 생산녹지라고 표시된 된 데는 상업시설이나 원룸, 기타 식당이 다 허가가 나는 것이기 때문에 두 토지를 혹시 사신다고 했을 때는 이 차선 주변으로 해서 좀 투자 금액이 좀 초과되더라도 사시는 게 가장 좋고, 여기서 보면 이 차선 보셨을 때 전면이 가장 넓은 곳을 선택하시면 많은 투자 이익이 발생할 수 있을 것이며, 차후에 판매할 때도 어려움이 없이 가장 가치 있는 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